당연히 점수가 아닙니다. 예, 무조건 쓰리 쿠션 룰에는 정확하게 쓰리 쿠션 이상을 맞춰야지 득점이 되는 경기입니다.
안 됩니다. 내 공은 흰 공과 노란 공으로만 결정됩니다.
이 공마다 무게가 조금씩 틀려요. 그래서 빨간 공이 조금 더 흰 공과 노란 공보다 조금 더 가벼워요. 빨간 공은 항상 맞는 역할을 해야 돼요. 예.
쿠션 브릿지를 이용해서 치셔도 되고, 만약에 당점을 더 밑을 치고 싶다 하면은 살짝 브릿지를 올려서 겨냥해서 치시면 됩니다.
네, 당연합니다. 힘이 많으면 많을수록 예, 그러한 확률이 많기 때문에 예, 그렇게 많이 치시면 많은 팬들이 생길 것 같습니다. 예. 실제로 보기에는 이렇게 많이 움직이지 않고 또 체력적으로 많이 요하지 않는 것 같이 보이지만 테이블에 옆에 가서 당구를 쳐보고 이렇게 게임을 해보면 기본적인 체력 훈련과 여러 가지 정신적인 훈련을 같이 요해야지 예, 자기 발전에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우리 저희가 흔히 말하는 테이블 안에 있는 이 파란색 천 쪽에 있는 쪽에서 점프를 하는 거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데, 이 천을 벗어난 이 나무 우드에 있는 이쪽에 공이 닿게 되면 파울로 선언이 됩니다. 공격권이 상대방에게 넘어가는 규칙이 있습니다.
당구는 다양한 조합을 통해서 어, 내가 준 당점, 내가 정한 스피드, 내가 정한 두께로 다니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이 당점도 줘보고 이 두께도 쳐보고 스피드도 천천히도 쳐보고 빠르게도 쳐보시면은 당구의 재미 요소를 많이 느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추가적으로 이미지 트레이닝을 원하신다 하면은 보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.